All I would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. I'd like to. I'd like to love you every day. I'd like to love you, love you.
네, 잘 보셨나요? 이 보셨던 레시피는 저기 집밥백 선생에서 나왔던 백종원 선생님이 했던 레시피예요. 근데 거기다가 이제 저는 조금 더 이제 식사처럼 먹어보기 위해서 치즈하고 이제 제가 매장에 구운 계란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넣어가지고 조금 더 포만감이 있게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계란 들어갔죠, 저기 메이플 시럽 들어갔죠, 또 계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휘핑크림까지. 달달함의 끝이에요, 그냥. 여기다가 이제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약간 진한 아메리카노, 드립커피 뭐 이런 거랑 같이 드시면 상당히 괜찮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프렌치 토스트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상당히 촉촉해요. 이 안에 열어보면은 이제 뭐 치즈 있죠, 여러 가지 다 있죠. 취향에 따라서 안에다가 양파, 생양파 이런 거 얇게 쳐가지고 넣으셔도 상당히 맛있어요. 계란을 처음에 그냥 좀 슬라이스를 해서 넣으려고 넣어봤는데 차라리 좀 으깨가지고 삶은 계란 으깨서 넣는 것도 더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메이플 시럽이 뭐 익히 다 아시겠지만 다 달달하잖아요. 휘핑크림이나 생크림을 올려주시면 오히려 맛이 더 증폭이 되니까 입안에 들어가는 질감이나 이런 게 훨씬 좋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는 그 치즈를 그 크라프트 치즈를 저희 미국에서 들어오는 게 있어요. 그 크라프트 치즈를 썼는데 크라프트 치즈가 솔직히 한국에서 나오는 치즈보다 풍미가 더 좋아요. 진짜 브런치 같이 맛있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뭐 그런 거를 통해서 조금씩 보완을 해가지고 드셔보세요. 달달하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, 커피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처음에 저도 브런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밥을 먹어야지 약간 아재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, 제가 업을 시작을 하고 나서 빵도 구워 먹어보고 이것도 해 먹어보고 저것도 해 먹어보고 다 해 먹어봐요. 근데 <laughs> 역시 사람들이 찾으면 찾는 이유가 있어요. 좀 짐승같이 먹는다고 너무 타박하지 마세요. 그만큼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. 요즘에 다이어트 한다고 먹는 거를 좀 줄였었는데 이거 먹고 나서 내일 아침까지 굶어야 되거든요. 그래도 항상 마지막 식사는 이런 식으로 맛있게 하니까는 너무 기분 좋아요. 정말 내일 아침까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게 먹었나 봐요. 다 흘렸네. 그리고 혹시 아메리카노를 드실 때 브런치 종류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버터가 들어있거나 이런 종류가 꽤 많으실 거예요. 그랬을 때는 오히려 저기 쓴맛이 나는 커피보다는 약간 산미가 있는 커피를 드세요. 왜 그러냐면 산미가 있으면은 입안에 좀 더 헹궈준다는 느낌? 이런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. 아, 죄송해요. 제가 자동으로 지가 청소하는 놈이라서 시간 되면 알아서 저렇게 움직여요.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오늘도 열심히 만들어서 맛있게 한 끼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네, 이상 커알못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